경리단길이나 황리단길 등 요즘은 각 지역에 다양한 이름의 길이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충주에도 색다르고 의미 있는 길이 조성됐습니다. 낯선 듯하지만 알고 보면 친숙한, 그러면서도 숭고한 정신까지 담고 있는 권태응 선생의 동시길인데요. 화제현장 이곳에서 전해드립니다.
중원의 역사와 문화를 담고 있는 충주 탄금대. 이곳에 자연과 심, 그리고 문학 정신을 기리는 특별한 길이 만들어졌습니다. 지역 출신 아동 문학가이자 항일운동가인 권태응 선생의 동시길입니다. 천구백십팔 년 충주에서 태어나 서른넷 젊은 나이로 세상을 떠난 권태응 선생은 경성 제일 고보 재학 중 항일 비밀 결사를 조직해 민족 차별과 노예 교육에 반발하며 항일 학생운동을 한 독립운동가입니다.
시를 읽다 보면은 소녀가 된 그런 기분도 느끼고 해서 자주 오고 있습니다. 네, 권 시인은 우리 충주 시민들이 굉장히 사랑하고 존경하는 시인이면서도 독립운동가시죠.
권태응 씨가 그 생전에 예, 어, 일본의 항일 정신에 숭고한 그 정신을 상당히 존경하고 있습니다.
자주 꽃 핀 건 자주 감자, 파보나 마나 자주 감자, 하얀 꽃 핀 건 하얀 감자, 파보나 마나 하얀 감자. 일제강점기 창씨 개명을 빗대어 쓴 시라고 전해지는 이 작품은 짧지만 교과서에 실릴 정도로 한국 아동문학의 고전으로 꼽히는 작품입니다.
자주 꽃 핀 건 자주 감자, 바보나 마나 자주 감자.
권태응 시인의 대표작을 기념한 감자꽃 노래비에서 시작해 탄금공원 인근 생가터, 시와 산책길을 거쳐 금릉동 묘소까지 산책형 문학길이 이어집니다.
탄금대 감자꽃 노래비부터 시인의 묘소까지 총 삼 점 사 킬로미터가 권태응 동시길로 조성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곳에 시와 산책길 내에 시인의 시화판이 드문드문 조성되어 있어서 많은 시민들이 이곳을 방문해서 시와 산책판을 좀 보실 수 있으십니다.
권태응 동시길에서 만나는 선생의 생가터. 문학과 함께 일제강점기 항일 정신까지 만나고 느낄 수 있습니다. 단순한 사실을 넘어 생명의 뿌리, 변함없는 흐름, 진실을 담고 있습니다.
얼음 밑에 숨죽인
독립투사로서 여기서 지냈던 이 생활과 그리고 아이들을 위해서 글과 시를 써주면서 아이들이 그걸 통해서 노래를 부르고 따라 부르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권태응의 그 생각들을 저희가 또 이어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권태응 시인의 우리 동네 생가터가 우리 동네에 있어서 자부심을 느낍니다. 생가터를 복원을 해서 많은 사람들이 와서 구경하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따스한 햇살에 얼음이 녹아내리고 졸졸졸 흐르는 시냇물 속에
도토리들, 산샘물, 달팽이 등 무수한 동요를 남긴 권태응 선생의 삶은 짧지만 강렬했고 위대했습니다.
물고기들이 헤엄쳐요. 신나게 놀아요. 동글동글 매달린 도토리들 바람이 불면 우르르 떨어져요. 모자 벗고선 내려올 때는 눈을 꼭 감고서 떨어져요.
칠금동 생가터에서 선생의 묘소로 이어지는 금릉동길. 맑고 소박한 언어로 자연과 어린이의 세계를 노래한 아동문학가이자 항일운동가인 권태응 선생이 잠든 곳입니다. 충주시는 선생의 묘소 주변을 정비하는 사업도 진행할 계획입니다.
이곳은 권태응 문학동산으로서 권태응 동시길의 마지막 장소인데요. 많은 분들이 모르시기도 하고 아직 정비가 덜 됐지만 이곳도 잘 조성을 해서 권태응 선생님의 발자취를 잇는 문학산책길을 완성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항일 정신을 담은 동시 감자꽃. 나라를 위해 문학으로 저항했던 권태응 선생의 숭고한 정신이 동시길 곳곳에 깃들여져 있습니다.